옛날 휴대폰이 없던 시절에 개척교회 목회를 하는 목사의 글입니다. 교회를 개척하면서 전화를 신청했습니다. 전화국에서 제시하는 번호 가운데 부르기 좋고 외우기 쉬운 번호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전화가 가설된 첫날 밤부터 전화벨이 잇따라 울렸습니다. 수화기를 들어보면 거기 야식집이죠? 라며 야식을 배달해 달라고 말합니다. 전화번호가 야식집에서 썼던 번호였습니다. 야식집에서 광고를 얼마나 했던지 밤 12시건 새벽 2시건 가리지 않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도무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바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밤마다 전화를 울려주는 것은 깨어있으라는 뜻이다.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깨어서 기도하자. 교회를 개척하고 할 일이 무엇이 있겠는가? 그는 밤이건 새벽이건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전화벨이 언제 울릴까 늘 대비하는 자세로 잠을 청했습니다. 아무리 깊은 잠이 들었어도 전화벨만 울리면 전투에 나가는 군인처럼 벌떡 일어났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귀찮았지만 깨는 훈련을 받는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감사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에 깨어 있으라의 뜻은 주의하다, 경계하다 의 뜻으로서 명령형입니다. 이는 단지 심판의 날을 눈을 뜨고 지켜보라는 의미가 아니라 정신을 차리고 주의하여 그날을 예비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영적으로 각성함으로써 언제 예수께서 재림하시든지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된 상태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명령형으로 사용한 까닭은 그러한 상태를 항상 현재처럼 유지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깨어 있으려면 마음이 둔해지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자신을 점검하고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항상 살펴야 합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무디어지지 않았는지 조심해야 합니다. 절망과 분노, 좌절과 한숨으로 사로잡혀 있지는 않는가 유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징조에 민감하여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에 집착하던 생활에서 돌이켜 주께 초점을 맞추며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경건 생활에 힘써야 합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입니다. 새벽을 깨우고 영혼을 깨워야 합니다. 영적 무지와 나태의 잠에서 깨어나 주의 일에 힘쓰는 복된 종이 되십시오. 응원합니다. 마라나타.